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시계는 티쏘 시계고요. 어, 르로끌 모델로 가장 유명한 모델이죠. 어, 르로끌 파워매틱 팔십 모델 리뷰 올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티쏘에서 가장 유명한 모델은 로마자가 들어간 모델들이잖아요. 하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라비아 숫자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안쪽이 기존 르로끌은 좀 문양이 들어가 있는데 반해서 아주 밋밋한 검은색, 어, 드레스워치입니다. 그래서 전혀 특색이 없는 그런 모델이고요. 굳이 찾자면 이제 흰 바늘 초침 핸즈가 눈에 들어오는 정도? 예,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아라비아 숫자의 굳이 장점을 찾자면 시계 보기가 조금 더 유리하다는 건데요. 지금 이제 네 시 십 분 정도로 가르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에 있거나 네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시간이 있을 때 가끔 이제 헷갈릴 때가 있어요. 한 시간 정도 착각할 때가 있는데, 아라비아 숫자로 돼 있으면 그런 좀 오류를 범할 확률이 좀 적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바 형태일 때 그런 착각을 좀 저는 많이 하게 되는 것 같고요. 하지만 이게 구매에 영향을 줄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어, 요새는 워낙 이제 인기 모델 위주로 착용을 할 뿐더러, 그리고 이제 시계의 디자인이나 완성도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이제 구매에 중요한 영향을 끼칠 것 같지는 않고요. 그냥 마음에 드시는 모델, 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파워매틱 팔십 모델이기 때문에 무브는 업그레이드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삼십구 밀리미터 케이스에 사파이어 글라스고 십구 밀리미터 lug 사이즈이기 때문에 아주 컴팩트한 그런 드레스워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용두를 이렇게 감아서 태엽을 감아줄 수 있는 그런 방식이고요. 날짜를 한 칸 살짝 빼서 돌리면 이렇게 돌아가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두 칸 빼서 이렇게 돌리면 시간 돌아가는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는 그 금색 모델을 리뷰를 해드렸었는데, 금색 같은 경우는 좀 더 그, 어, 꽉 차 있는 그런 느낌이 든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제품은 약간 여백의 미가 느껴지는, 예, 그런 모델이네요. 안쪽 같은 경우도 금색으로 된 바디는 되게 고급스러운데 거기에 반해서는, 예, 실버 모델이 조금 딸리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형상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예, 이 정도로 케이스백 해주는, 어, 이 가격대에서 해주는 브랜드가 없거든요. 예, 로터 부분도 그렇고 이제 안쪽에 밸런스 휠이 있는 부분도 그렇고요. 어, 굉장히 잘 형상이 짜임새 있게 만들어진 거 볼 수 있습니다. 시계 줄 같은 경우는 제가 굉장히 그 오리스 모델과 흡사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오리스 그, 어, 문페이즈 모델이죠. 어, 아마 lug 사이즈도 같을 것 같은데 십구 밀리미터 사이즈고요. 어, 연출도 아마 똑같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비슷합니다.
그리고 어, 버클 같은 경우는 이쪽도 되게 이제 완만하게 잘 가공을 해줬어요. 이쪽이 조금만 더 날카로우면 그 차기 되게 불편하거든요. 그리고 이 버튼도 여기서 조금이라도 더 튀어나오면 이제 손목을 꺾을 때나 되게 불편한데 이런 마감도 티쏘답게 잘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 버클 요런 형태도 어, 싸구려 모델처럼 해놓지 않았고요. 어, 되게 디테일하게 잠그게끔 해놨거든요. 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시계만 만드는 전문 브랜드인 거를 상기시켜주는 예, 그런 듯한 형상입니다. 네, 그래서 착용샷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완연한 드레스 워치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너무 이제 심플하기 때문에 그 제품 이미지로만 봤을 때는 되게 저평가 될 수밖에 없어요. 예뻐 보일 수가 없고, 이런 제품들은 이제 실물을 봐야지만 어, 그 진가를 알 수가 있는데, 확실히 실물로는 정말 완연한 드레스 워치고 어, 고급스러운 게 표현이 되는데, 오히려 음, 제품 이미지로만 봤을 때는 사실 이렇게 구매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예, 그런 모델은 아니라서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아쉽네요. 네. 삼십구 밀리미터의 어, 십구 밀리미터 사이즈이기 때문에 러그의 조화도 아주 좋고요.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제 줄이 좀 좁아지는 예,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예, 그 되게 조화롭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시계를 한번 예, 가까이서도 보여드릴게요. 로마자가 있는 르로끌과 조금 형태가 다르긴 하지만 이 케이스의 마감이나 형태는 예, 똑같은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무광 처리해준 부분도 그렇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이런 안쪽이나 이런 베젤 부분은 또 동그란 유광을 써준 것도 예, 구형 모델, 아, 그 기존의 로마자 들어간 모델과 어, 일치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제품 이미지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카메라로 보시는 게 조금 더, 어, 그 정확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티쏘 모델, 어, 르로끌 모델 리뷰해드렸고요. 다음번엔 더 새로운 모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